네.
좀 꿈 얘기를 할까 하는데, 예.
꿈 얘기요. 예, 예, 예.
옛날에는 이제 뭐 돼지꿈 꾸면은 복권 사서 1등 됐다는 사람들도 많고, 뭐 조상님?
음. 그쵸. 네, 조상 꿈, 도와주는 거고.
뭐 돌아가신 부모님이 할아버지? 예, 나오셔가지고 뭐 번호 7개 <laughs> 알려줬다는 것도 있고 많은데, 이게 사람들이 다들 다 꾸잖아요, 자면서.
<laughs> 아, 그러면 다 꾸죠.
근데 저도 이게 신기한 게 뭐 예지몽이라고 해야 되나?
그쵸.
그렇다고 막 큰 사건은 아니고 그냥 어디 가면은 아니면 뭐 뭘 먹고 있든지 어딜 가든지 일하고 있으면은 어디서 본 것 같은 거예요, 느낌이.
음.
그러면 아, 맞다, 나 며칠 전에 꿨구나.
그래서 꿈에서 본 거.
근데 저 같은 경우는 특이한 게 자고 일어나면 꿈 생각이 안 나요. 안 꾼 것 같고 아예 없는데 며칠 지나고 나면은 그게 생각이 나더라고요.
네, 예, 예, 없는 것 같고. 그게 생각나고.
예.
그건 이제는 사람마다 두 부류가 있어요.
예.
꿈을 꿔서 생각이 안 나는 분과 꿈을 꾸면 이제 생각나는 분이 있고, 그다음에 그 와중에 또 꿈 꾸면은 어떤 분은 잘 맞고 어떤 분은 안 맞는 분이 있어요.
예. 예. 어,
그건 이제는 어떻게 생각을 하냐면 안 맞는 분들은 신가물이 아니고 기가 안 센 분들.
음,
하지만 기가 세고 지금 사장님처럼 어쨌든 꿈이 생각나고 나중에 똑같이 본 거. 그거는 신가물. 우리 같은 사주인 분들은 꿈을 절대 벗어나지 않아요. 그게 보통 꿈들은 3, 4일 상간에 다 일어나고요. 그 다음에 조상들 꿈은 두 분으로, 두 저기 부류로 나눠져요.
음,
한 분은 도와주는 분이 있고, 한 분은 재앙을 이룬 분이에요.
예.
그러니까 그분만 나오면 안 좋은 일들이 발생하는 분도 있어요. 조상들하고 다 좋은 꿈은 아니에요. 하지만 어떤 분은 나와서 좋은 일이 계속 일어나는 경우가 있고, 그래서 그 종류 이제 두 부류로 나눠지고, 그 다음에 꿈이라는 자체는 어쨌든 3일 만에 다 이루어지고 안 좋은 꿈을 났을 때는 조심하는 게 제일 좋아요.
음,
꿈이 특히 맞는 분들은.
음,
저도 마찬가지예요. 근데 비껴나가지는 못해요. 꿈을 꾸면은 아, 오늘 이렇게 꿈을 꿨으니까 비껴나야겠다. 아니요, 비껴나가지는 못합니다. 그대로 일어나거든. 근데 옛날에 제가 꿈을 꿨을 때, 그러니까 이게 가기 전에 꿈을 꿨는데 거래처에서 2천만 원이 들어와야 되는데 저한테 1,000만 원만 수표가 싹 들어오는 거예요.
어,
제가 그것만 받은 거예요. 그랬더니 그 다음날 1,000만 원뿐이 안 들어오더라고요.
어.
그러니까 꿈이라는 거는 또 빗대어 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어떤 분들은 꿈을 정확히 그렇게 꾸는가 하면 어떤 분들은 일을 하는데 가방끈이 뚝 떨어졌어. 그럼 거래처가 하나가 똑 떨어져 나가는 거예요.
아, 꿈에서 가방끈이 떨어지면요?
그러면요. 그 다음에 새로운 신발을 신어요.
어, 예.
그거는 새로운 일들이 들어오는 거예요. 어디서. 그 다음에 이제 특히 이제 대부분들이 이제 아기를 안고 있거나 그러면 이제 근심 걱정이 많다는 거예요.
음,
그런 일들이 생긴다. 그 다음에 아기가 옆에서 이렇게 다니는 것도 근심 걱정이 생기는 거고.
아,
그 다음에 우리 대부분들이 이제 물꿈을 많이 꾸잖아요.
물꿈은 이제 깊은 물에서 이제 헤엄치는 건 안 좋은 꿈이에요. 왜? 깊은 물 바다에서 아주 허우 바다에서 깊은 물에서는 헤엄치는 거는 안 좋은 게 뭐냐면 깊은 골짜기에 뭔가 지금 스며드는 입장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음,
그치만 맑은 물인데 얕은 물에서 막 놀고 있어. 그거는 좋은 꿈이에요. 사람마다 조금은 다 틀려요. 꿈 자체가 어떤 사람 그렇게 꿈을 꾸는가 하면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길 가다가 꿈에서 길을 가는데 제 신랑이 거기서 이제 살짝 다치는 꿈을 꾼 거예요.
음,
그것도 이제 낮에 잠깐 꿨다가 눈 딱 떠니 그 꿈을 꾸는 거야. 그래가지고 신랑 보고 신랑 그 조심해 그랬더니 왜 그런 거야?
음,
아, 당신 다 살짝 다칠 것 같아. 그러니까 아무튼 일할 때 조심하라고. 그러니까 저도 그 빗대어서 보낸 거잖아요. 차 쪽으로 한 거니까.
예.
근데 그날 회사에서 이렇게 그 판 그 공장장이거든요. 판을 큰 나무를 하다가 그게 톡 떨어져 거기 앞에다가 까당 하고 넘어졌대요.
아유,
근데 그게 잘못했으면 크게 다칠 일이었다고 하더라고요.
어,
그러면서 다쳐가지고 한 3일 정도 물리치료를 받았어요. 근데 그런 식으로 이제 빗대어서 꾸는 경우도 있어요.
그 선생님, 남편분은 선생님 말씀이라면 그냥 무조건,
<laughs> 한 번은 이런 경우도
왜냐면 처음에는 그냥, 아유, 그래도 뭐 무당인데 뭐 어쨌든 와이프고 그냥 뭐 이러셨다가 살면서 계속 이런 경우에 경험을 이거 뭐야?
안 믿었어요. 경험하니까
막 이러실 거 아니에요, 진짜. 소름 끼치고.
그러니까 무시를 못해.
야, 결국은 진짜 다치신 거네요.
처음에는 다쳤죠. 처음에는 막 뭘 이러더니 지금은 이제 어떤 상황이냐면 저는 돈 걱정 별로 안 해요.
예.
그러니까 저는 이제 마음을 딱 내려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음,
근데 가끔 신랑이 그 얘기를 해요.
예.
여보 오늘 카드값 얼마 막 혼자 걱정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게 이제는 작년인가, 작년에 그랬던 것 같아요. 작년에. 여보 돈이 카드값 얘 아니까 이제 얘기를 해주니까 그럼 카드값이 얼마 부족한데 100 부족할 거지.
부족하다. 아, 아,
전날 그 다음날 메꿔야 되는데 100 부족할걸? 그랬어요. 그랬더니 뭐라는지 알아요? 나보고 아니 근데 그렇게 태평스러워 이러는 거야. 그래서 뭐 할아버지가 알아서 해주겠지 이랬어요. 그랬더니 아니 그거를 어떻게 알아서 해줘? 아니 그냥 기다려봐 이런 거야. 그랬더니 이제 그 다음날 이제 저녁 때 와서 카드값 어떻게 됐어? 이러는 거야. 그래서 난 60만 원 있는데 60만 원 들어왔는데 40이 부족하네 그랬어요. 그랬더니 그럼 걱정 안 해. 그거 빨리 메꿔야지. 아 좀 기다려. 밥 먹고 해결해 그랬어. 그랬더니 밥 먹는 도중에 이제는 어떤 분이 부적 쓴다고 30만 원 똑 하고 넣어준 거야. 그럼 10만 원 부족하잖아요.
어, 예.
그래서 여보 10만 원 내놔 했더니 왜 그런가? 30만 원 들어가서 10만 원 부족해. 내가 한 이틀 뒤에 줄게 했더니 주더라고. 그랬더니 그 뒤로는 지금 물어보지도 않아요.
야,
지금은 아예 물어봐. 그러니까 그때는 이제 처음이니까 걱정스러우니까 막 물어보고 지금은
예. 그렇죠. 아니, 100만 원이 빵꾸 났는데 하루 만에 그 돈이 어떻게 들어와요?
예, 예. 그러니까 자기가 이제 그걸 보고 느끼니까 뭐라고 하냐면 할아버지는 진짜 자기가 봐도 무서워 이래요.
음,
지금은 그래. 그리고 가까다 이래. 통장 이제는 이렇게 쭉 내려갈 때가 있잖아요.
음,
그러면은 걱정 안 돼 이래요. 그래서 나 걱정 안 돼. 이래. 자기도 요즘은 걱정을 안 해.
음.
그 어떤 표현을 하냐면 당신 통장은 요술 통장이야.
요새 통장.
그 얘기를 해. 요술 통장이라고.
그러니까 잔액이 없어질 것 같으면 다시 또 채워지고.
바로바로 채워져요.
예.
그러니까 요술 통장이야 이럴 때가 이제 자기도 느끼니까 살면서 느끼니까 걱정을 안 하더라고요.
음, 음,
근데 얼마 전에도 이제 돈이 쑥쑥 나갈 때가 있어요. 목돈으로 푹푹 나갔잖아요.
예.
그러니까 걱정을 하는 거야. 그거를 꼭 해야 돼? 근데 진짜 그런데 꼭 해야 돼. 해야지 그러면은 그래야지 할아버지가 더 주지 그랬더니 어머 막 가슴이 자기는 벌렁벌렁 하는 거야. 돈이 쑥 팍팍 올라가니까.
그렇죠. 진적굿 하시면 돈 많이 나가시니까.
그러니까 자기가 막 걱정을 하는 거였어.
예.
걱정하지 마. 다 채워줘. 그랬더니 하고 나니까 아 이런 거구나 이러더라고요. 다 어떻게 해도 다 이제 마무리되고 돈이 남고 막 이러니까 그때서야 아 이런 거구나. 이제 단골이 이제 저희 신랑이 이제 단골이 이렇게 많은 걸 이번에 진작할 때 처음 하는 거예요. 근데 나보고 아니 이렇게 단골이 그러니까 항상 있지는 않잖아요.
아,
그러니까 그렇게 많은 줄 몰랐던 거예요.
그렇죠.
근데 저희들 부부지간이 많이 와요.
어, 예,
그때도 부부지간이 오래 있다가 가는 분들이 몇 분이 계셨거든요.
예.
그러니까 저랑 같이 일했던 법사님도 놀라워하시더라고.
음,
손님이 근데 저 손님 그게 다가 안 왔거든. 못 온 분도 많거든. 그러니까 그러고 나서 그분이 얘기하시더라고. 한 15년, 20년 된 그런 보살보다 훨씬 더 잘해왔구나 이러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분들이. 그래서 아니라고 할아버지가 더 올바르게 가르쳐 주신 거 이 얘기를 한 적이 있고 꿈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이게 이런 꿈 이런 꿈을 꿀 때가 되게 많아요. 저도 왜 없겠어 있죠. 근데 <laughs> 오늘은 이렇게 불투명한 꿈을 꿨어요. 저는 꿈을 잘 안 꾸거든요. 옛날에는 많이 꿨는데 이게 가고는 별로 꿈을 안 꿔요. 그전에 꿈을 엄청 꿨어요. 말도 못하게. 근데 지금은 이제 덜 꾸는데 근데 오늘은 특이한 꿈을 꿨어요.
어떤 꿈이요?
아직 지금 이제 무해석이 해석이 안 돼가지고 꿈에서 내가 아기를 가졌다는 거야.
아,
얼마나 놀란지 몰라. <laughs> 아니 무잖아요.
누뚱이 생기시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왜냐면 그게 어떤 애들 이렇게 누구랑 얘기하는데 내가 애기 생겼대 막 이런 거다가 제가 꿈을 깬 거예요.
예, 예, 예,
이거는 애기가 진짜 실제로 나한테 애기가 안기면 안 좋은 꿈인데 애기가 안긴 꿈은 아니거든.
예.
그냥 말로만 한 꿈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해석이 뭐야.
아,
<laughs> 근데 근데 이제는 확 나쁘게 이제 꿈을 꿨으면 이제 나쁜 꿈을 확 이제 자고 일어나면은 그런 느낌을 받아야 되는데 오히려 나쁜 꿈 이렇게 일어났는데 나쁘진 않았거든요.
애가 아니, 뭐 계획이 있으신 건 아니고요.
아유, 계획은 없어. 우리가 지금 몇 년 동안 했는데 아무 이상 없어. 안 생겨.
안 생겨요? 뭐 강아지가 생겨나?
아니지, 수술 다 시켰는데?
아, 중성화 수술 다 했어요?
남자애 둘인데 다 시켰잖아요.
아예 밖을 안 나가요?
아, 밖에 안 나가지. 나 주사나 시켰으니까 할 일이 없지.
밖을 나가면은 뭐 그런 일이 생길 수. 왜냐면 밖에 이렇게 가끔 산책 보내고 있으면 나갔다가 이제 돌아다니는 다른 강아지한테 해가지고 와가지고 이제 예, 임신하고 막.
우리 애들은 안 내보내. 아니, 안 보내. 그거 못해. <laughs> 여자애들 안 돼, 안 돼, 안 돼. 우리 여자애들만 7마리 중에 2명만 남자애고 다면 다 여자애고.
아, 다섯 마리나 여자구나.
아예 안 돼.
음.
<laughs> 힘들어.